안녕하세요. 오 분 말씀입니다. 오늘은 염려에 관하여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염려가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도 염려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구약은 스물한 번, 신약은 서른 번, 그래서 오십 번 정도의 염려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염려에 관해 성경은 적극적입니다. 그것도 명령으로 금기시하고 있습니다. 염려하지 말라고 말입니다. 왜 명령을 하십니까? 그렇습니다. 중대한 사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여전히 염려하는 거 보면 안타깝습니다. 왜 성경은 염려하지 말라고 하십니까? 하면 안 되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불신앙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사 절 말씀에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그만하면 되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말을 듣지 않습니다. 그만하고 오늘 일은 오늘로 끝내고 내일 일은 내일 하면 되는데 말을 듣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듣는 것이 곧 불신앙인 것을 우리는 알고 있으면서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하지 말라 하셨으니 하지 않는 것이 순종이겠지요. 사울왕을 보십시오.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다 라는 말에 염려함으로 다윗 죽이기 위해서 인생 전부를 걸었습니다. 인생 전부 염려를 붙들었던 것입니다. 그 결과 어찌 되었습니까? 자신이 먼저 죽었습니다. 그것도 자신의 칼에 엎드려져서 말입니다. 염려, 헬라 원어의 뜻을 보게 되면 두 어원이 합쳐진 단어입니다. 즉 나누다라는 그런 단어와 마음이라는 단어가 합쳐진 단어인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염려란 마음이 둘로 나누어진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울왕은 왕으로서의 일로 그리고 다윗을 죽이는 일로 마음이 갈라져 있으니 뭐 제대로 왕으로 일을 했겠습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염려의 내용을 하나님이 알아서 해결해 주신다는 말입니다.
누군가 이렇게 얘기하면 정말이라고 반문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그냥 아뢰라고 하지 않습니까? 감사함으로 말입니다. 그것도 받은 줄로 알고 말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라서 시건하지 않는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때문에 무슨 대책이 있기 때문에 자신에게 아뢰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사울왕처럼 되기 원하십니까? 결코 그럴 수는 없는 것입니다. 너희 중에 누가 염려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라고 마태복음 육 장 이십칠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너희들은 아무것도 못하니 그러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온갖 염려 불평으로 일관하다가 결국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 일 세대들은 광야에서 불신앙으로 다 죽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광야에서 태어난 이 세들과 여호수아가 또, 어, 갈렙과 같이 가나안에 들어갔던 것입니다. 성경의 교훈이 이렇게 눈앞에 펄떡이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교훈을 붙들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다 내놓으면 우리 뭐 먹고 살지? 혹여 조금의 재산이라도 있어야 하는 거 아닌가? 훗날 어떤 일이 생길지 누가 알겠는가? 그렇게 생각했던 초대교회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제가 생각하기에 틀림없이 염려로 말미암아 불신앙으로 죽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염려, 그것은 불신앙인 것입니다. 죽음입니다. 가장 멀리해야 할 저주의 단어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근심, 걱정, 염려 오늘로 끝내십시오. 그리고 굳이 더 염려할 일이 있으면 그건 내일 다시 시작해도 늦지 않습니다. 살려면 그렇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승리하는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할렐루야.